베개 베고 자. 나이 베개 베 베개. 나이 베개. 나이 베개 베 베개.
갑자기 어리둥절하니?
나이 좋은 베개.
둥절하니?
아니는 아기지.
오, 이 대단하다. 안 돼! 아빠한테 왜 그래?
아니, 왜, 왜. 아니, 왜 건드리면 안 돼? 건드리면 안 돼?
나 왜?
내가 베개 건드렸어.
아빠한테 자꾸 그래.
불똥 쳤다.
아빠는 안 무나?
왜 아빠한테 지금 그러고?
소리가 좀 달라지네.
나 왜? 안낭이.
음.
아프겠다, 이랬다.
발톱을 칵 내가 확 찔러본다. 그럴 수 있나? 저 눈 봐라.
삐졌다, 삐졌다, 제가 삐졌다. 삐졌어? 낭이 삐졌어요? 엥, 그랬어요. 삐졌어요? 자꾸 괴롭혀.
낭아, 낭아,
얼굴은 천사같이 해가지고 소리는.
낭아. 아빠한테 누가 그런데? 물면 이놈. 물면 지지한다, 지지.
어머, 말 잘 듣네.
표정이 진짜 썩어.